자, 봅시다. 그 우리 숙제 프린트 중에서 어, 아까 질문이 나왔고 우리가 교재에서도 요 할 때 요 질문이 많이 나와서 자, 사십오 번 봐. 자, 갑을 두 사람이 십오 일 동안 함께 작업하며 끝마칠 수 있는 일이 있다. 이런 일 문제가 있잖아. 그럼 일 문제는 이 일을 전체 일을 마무리를 하는 걸 우리는 하나라고 보는 거야. 그래서 하루 일을 하는 양, 하루 일양, 우리는 얘를 문자로 둘 거야. 갑하고 을이 있는데 그럼 갑이 하루 일을 하는 양이 X인 거고 을이 하루 일을 하는 양이 Y인 거야. 그러면 둘 다 같이 일을 했잖아. 그지? 하루 동안에 얘가 X만큼 얘가 하루 동안에 Y만큼 일을 하는데 똑같이 십오 일 동안 일을 하면 전체 하나를 완성한대. 자, 그 다음에 갑이 십사 일 동안 일을 하고 을이 십, 열여덟 동안 일을 하면 또 일을 마무리한대. 그러니까 갑이 십사 일 동안 일을 하고 을이 열여덟 동안 일을 해서 전체 하나를 완성합니다. 요렇게 문제를 풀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뭐 지금 이제 뭐 사십팔 번 어, 요런 것들은 어, 쉽지만 자, 그거까지는 어, 하고 제가 오십이 번을 그럼 보겠습니다. 어차피 같은 거소시니까. 자, 민욱이가 약수터를 다녀오는데 갈 때는 시속 사 킬로미터 A 코스를 이용하고 올 때는 시속 이 킬로미터 B 코스를 이용하였다. 자, A 코스랑 B 코스가 있는데 둘이 거리를 알아 몰라? 일단 여기서는 몰라. 그지? 자, 그 다음에 각각의 속력은 어떻게 구했냐면 A 코스로 갈 때는 시속 사 킬로미터래. 자, B 코스로 갈 때는 시속 이 킬로미터래. 괜찮을까요? 그래서 A 코스를 이용한 시간이 B 코스를 이용한 시간보다 삼십 분이 더 걸렸대. 그리고 두 코스 길이의 합이 팔 킬로미터래. 자, 두 코스의 거리를 알아 몰라? 몰라. 우리는 그래서 얘를 문자로 두는 거야. 그러면 첫 번째, X랑 Y랑 더해서 얼마가 나와야 된다는 얘기야, 거리가. 그렇지, 팔. 그지? 자, 그 다음에 A 코스를 갈 때 걸린 시간은 얼마야? A 코스를 갈 때 걸린 시간은 얼마야? <clears throat> 그렇지, 사분의 X야. 그지? B 코스를 갈 때 걸린 시간은 얼마야? 그렇지, 이분의 Y야. 자, 그런데 A 코스 이용 시간이 B 코스를 이용한 시간보다 얼마만큼 더 걸렸대? 삼십 분. 자, 그러면 이분의 y에다가 우리는 얼마를 더해야 될까?
이분의
그렇지. 이분의 일 시간. 시간이어야 돼, 이제. 속력이 시속이니까. 됐어? 얘가 이거입니다. 이렇게 식 세우셔야 되는 거죠. 이해되셨을까요? 자, 그 다음에 오십육 번. 자, 언니와 동생이 집을 출발해서 공원을 가려고 합니다. 동생이 공원을 하에, 공원을 향해서 분속 육십 미터로 걸어간 지 한 시간 후에 언니가 자전거를 타고 분속 백팔십으로 갔어. 그래서 공원 정문에서 두 사람이 만났대. 자, 집, 공원이 있어. 그지? 지금 동생이 공원을 향해서, 동생은 분속 얼마로 걷고 있었어? 육십으로 걷고 있었어. 그지? 열심히 걸었어. 그리고 나서 동생이 얼마만큼 걸었어? 한 시간을 걸었어. 그지? 그럼 동생은 만약에 예를 들어서 동생이 동생이 이마만큼을, 그지? 한 시간 동안 움직인 거야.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동생이 육십 분 움직인 거지. 그지? 그래서 동생이 여기 있을 때, 자, 누가? 언니가 여기서부터 이제 출발을 한 거야. 이해됐어? 이해됐어? 자, 언니는 속력 얼마로 출발했어, 지금? 자전거를 타고 분속 백팔십으로 갔대. 그래서 자, 봐봐. 동생이 여기서 이러고 공원으로 갈 때, 여기서, 여기 지점에서부터 이렇게 갈 때 언니가 여기서부터 이제 집에서부터 출발을 한 거야. 그래서 쭉 움직여서 어떻게 됐어? 공원 입구에서 만났어. 여기까지 이해됐어? 이해됐을까? 자, 그러면 얘는, 얘는 뭐가 나와야 되냐면 일단 문자가 두 개인데 동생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움직인 시간과 언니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움직인 시간은 어때야 돼? 같아야 되지. 그치? 그 시간이 일단 문자로 하나 나와야 돼. 됐어? 자, 그러면 얘가 동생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움직인 시간은 x분이라고 두면 언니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움직인 시간도 뭐야? x분이더라. 이해됐어? 그러면 문자가 하나 더 나와야 되잖아. 그지? 그 다음 문자는 뭘로 나와야 되냐면 우리가 집에서부터 공원까지의 거리를 알아 몰라? 모르지? 그러니까 우리는 이 전체 거리를 문자로 두는 거야. 괜찮을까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자, 봐봐. 동생이 움직인 거리는 동생이 움직인 거리는 자, 여기 육십 분에, 그지? 여기 X분을 움직였잖아. 그지? 그러니까 동생이 움직인 총 시간은 육십 분 더하기 X. 거기에 지금 동생의 속력이 얼마야? 육십이잖아. 그지? 시간 곱하기 속력이 뭐가 돼? 거리가 되지. 그지? 이 거리가 뭐야? 여기서부터 집에서부터 공원까지의 거리 y입니다. 자, 그러면 언니가 움직인 거리. 자, 언니는 X분 동안 움직였잖아. 그지? 속력 얼마로 움직였어? 백팔십으로 움직였지? 시간 곱하기 속력. 얘가 언니가 움직인 거리야. 언니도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움직였어? 집부터 공원까지. Y. 되셨을까요? 식 이렇게 세우는 거야. 정신 딴 데 보지 마. 자, 그러면 요거 예쁘게 식 다시 한번 만들면 y는 육십에 육십 더하기 x, y는 백팔십 엑스 이렇게 놓고 계산을 하면 되겠더라. 아, 이해됐어? 자, 그러면 봐봐. y는 이거고 y는 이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얘는 가감법으로 푸는 게 아니라 대입법으로 푸는 거야. y가 이거니까 계산할 때 요 백팔십 엑스를 여기 y 자리에다 갖다 집어넣으면 돼. 그럼 백팔십 엑스는 육십에 육십 더하기 x 뭘로 바뀌어? 일 차 방정식으로 바뀌어. 이해됐을까? 어, 그래서 요건 실질적으로 일 차 방정식 활용해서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 유형이야. 음. 잘 정리해 놓을게요. 자, 그 다음에 육십 번. 자, 육십 번. 둘레의 길이가 오, 그지?
일 점 사 킬로미터.
일 점 사지 사 점 사 아니지? <laughs> 자, 자, 일 점 사 킬로미터. 자, 봐봐. 이게 운동장으로도 나오고 호수로도 나와. 어, 그러니까 유형은 같은 거야. 운동장이나 호수나. 어쨌든 전체 둘레가 일 점 사 킬로미터래. 그런데 봐봐. 여기 속력이 시속이야, 분속이야?
분속.
분속이잖아. 그러면 우리는 일 점 사 킬로미터를 미터로 바꿀 거야. 그래서 아, 전체가 천사백 미터입니다. 이 한 바퀴가. 요렇게 미터로 고치고 나서 우린 식 세울 거야. 이해됐지? 자, 그럼 봅시다. 언니와 동생은 같은 지점에서 동시에 출발했어. 자, 여기서 동시에 출발했는데 무슨 방향으로 갔어? 반대 방향으로 갔어. 그지? 반대 방향. 자, 봐봐. 어. 자, 반대 방향이면 여기서 이렇게 잉 이렇게 왔다는 얘기야. 이렇게. 이해됐어? 자, 그럼 봐봐. 언니랑 동생이랑 움직인 시간은 지금 어때야 돼?
그렇지, 같아야 되지. 그지? 언니랑 동생이랑 움직인 시간은 똑같아야 돼. 이해됐지? 자, 그래서 봐봐. 자, 동생, 언니, 시간. 동생이 X분 움직이면 언니도 X분 움직여야 되더라. 이해됐을까? 이해됐을까? 자, 그 다음에 속력. 동생은 속력이 얼마래? 분속 사십오. 언니는 속력이 얼마래? 분속, 그렇지, 육십. 되십니까? 되십니까? 자, 그랬을 때 두 사람이 만날 때까지 언니가 걸어간 거리를 물어봤어. 자, 언니가 걸어간 거리 알아 몰라? 몰라. 그 다음에 언니가 속력이 빠르니까 거리는 더 많이 움직였겠지. 그지? 언니가 걸어간 거리를 우리는 뭘로 둘 거야? 아, 이거는 시간을 X로 두면 어, 안 되겠다. 자, 거리를 문자로 두자. 자, 언니가 움직인 거리를 Y로 둬. 왜냐면 동, 동생이 움직인 거리도 모르잖아. 그지? 자, 그 다음에 동생이 움직인 거리를 뭘로 둘 거야? X로 둘 거야. 괜찮을까요? 자, 그럼 봐봐. 동생이 움직인 시간은 어떻게 돼야 돼? 속력분의 거리잖아. 그지? 그러니까 사십오 분의 X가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동생이, 아니, 언니가 움직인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 하니까 육십 분의 Y가 되는 거야. 괜찮을까요? 어, 요게 일방으로도 나와서 아까 이게 시간을 X로 두면 얘가 이 차 방정식이 되거든? 그래서 그것도 왜 이 차 방정식이 되는지도 설명해 줄 거야. 자, 그러면 봐봐. 첫 번째 식. 동생이 움직인 시간과 언니가 움직인 시간은 어때야 된다고? 같아야 된다고. 그러면서 동생이 움직인 거리와 언니가 움직인 거리를 합하면 전체 거리 얼마가 나와야 된다고? 천사백 미터가 나와야 된다고. 괜찮을까요? 요렇게가 연방이야. 자, 요거를 일방으로 갈 거야. 이게 이 차 방정식 활용해서 되게 많이 나와. 학교 시험에서 어, 잘 나오는 유형 중에 하나여서. 자, 분필 좀 깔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내가 똑같이, 자, 동생 언니 시간을 똑같이 X분이라고 놓으라 그랬잖아. 그지? 자, 그러면 여기는 속력이 사십오, 여긴 속력이 육십. 자, 우리는 속력에다가 시간을 곱하면 뭐가 나와? 거리. 그지? 자, 동생이 움직인 거리가 사십오 엑스야.
언니가 움직인 거리가 뭐야? 육십 어랄랄랄랄랄랄랄라 X야. 그지? 그래서 언, 동생이 움직인 거리와 언니가 움직인 거리를 합하면 뭐가 나와? 전체 거리 천사백입니다. 요건 일 방. 일 방 활용해서 좀 자주 나오는 유형 중에 하나야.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자, 그래서 일단 여기 우리 육십 번까지 한번 풀어볼게요. 스타트!